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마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beauty 제품을 리뷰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<laughs> 바로 이 두 가지 제품이에요. 로우퀘스트의 앰플 그리고 토너 제품인데요. 사실 제가 로우퀘스트의 토너 패드를 체험해보고 리뷰를 올렸는데 베스트 리뷰에 선정됐어요. 예! 500명 중에 50명 안에 들어서 이 제품을 제공받았는데요. 그래서 제가 자세히 리뷰를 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. 일단 받아보고서는 병이 굉장히 예쁘다는 거 <laughs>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예민하고 건조한 피부를 위한 제품인데요. 제가 가지고 있는 피부랍니다. <laughs> 저만의 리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. 그럼 준비됐나요? 우선 제품의 이름은 로우퀘스트 에키네시아 Calming Moisture 토너 그리고 앰플인데요. 자주천인국 추출물이 들어간 제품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좋은 작용을 하고 있는 성분이에요. 좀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촉촉하게 하는 기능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먼저 앰플부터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병은 유리병이 아니라 플라스틱 병이라서 저처럼 자주 <laughs> 물건을 떨어뜨리는 사람들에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용량 넉넉하고요. 50ml네요. 이렇게 스포이드. 굉장히 사용감이 촉촉하고요. 앰플인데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. 정말 제가 좋아하는 제형이라는 거 굉장히 촉촉해요. 진짜 제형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보통 앰플 같은 경우는 약간 고농축이어서 끈적끈적한 느낌이 드는데 이 제품은 고농축이면서 끈적한 느낌이 들지 않고 정말 수분감이 풍부하다는 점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향은 거의 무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피부가 점점 건조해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수분 보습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. 잘 사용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스킨도 한번 사용해봐야겠죠. 약간 물 같은 제형의 토너인 것 같은데요. 생각보다 완전히 물 같은 제형은 아니고요. 약간 고농축의 스킨인 것 같아요. 수분감을 공급해주는 그런 기능에 맞춰졌다는 느낌이 드는 제형이에요. 굉장히 잘 발리고요. 정말 촉촉하다는 거? 그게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제품 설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예민해진 피부를 달래기 위한 에키네시아 성분, 자주천인국 추출물이 73% 함유되어 있고요. 깊고 진한 보습감을 부여하는 앰플 제형이라고 써있는데요. 진짜 동감이에요. 근데 끈적임이 없어서 그 점이 정말 마음에 들고요. 민감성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마일드 포뮬러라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저도 약간 피부가 얇기 때문에 되게 예민한 편인데 저처럼 피부가 얇고 건조하신 그런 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스킨 제품 같은 경우는 완전히 물 같은 제형이 아니라 약간 도톰한 그런 제형이에요. 왜냐하면 수분 공급을 위해서 제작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피부에 깊고 진한 보습감을 좀 편안하게 부여하고 싶다, 그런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제품인 것 같습니다.
네, 이게 제가 준비한 로우퀘스트 에키네시아 Calming Moisture 토너 그리고 앰플 리뷰였고요. 다시 한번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날씨가 추워지고 건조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깊고 진한 보습감을 제공해줄 수 있는 beauty 제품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제형도 정말 가볍고 싹 스며드는 제형이어서 매일매일 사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beauty 제품 리뷰하는 영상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요. 앞으로 많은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아, 잡소리는 그만하고 그럼 저는 영상 리뷰를 마칠게요. 다시 한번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